네, 안녕하세요. 이거는 네, 멋진 에르노 원피스 되겠습니다.
네.
에르노 퀼팅 원피스. 네, 너무 이쁘죠?
아, 인기 상품이에요.
그렇습니다.
진짜 이거 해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진짜 어, 가볍고 따뜻하고 멋스럽고 옷 하나 갖고 다양하게 진짜 거기에다가 이런 것이 약간 우리 차이나가 이렇게 누, 다 누벼져 끈이 있는데 얘 이거 한 이거 이 원피스를 입으면 스카프를 할 필요가 없어.
네, 그렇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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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
할 필요가 없어.
네네,
진짜 얘 입고 진짜 눈밭에 굴러도 진짜 괜찮은 거예요.
네, 그렇습니다.
진짜 너무 좋고.
보온성도 있고 가볍고, 네,
네. 거기에다가 이 원단 이 옷을 만들려면요, 이거 아이 칼라를 구매를 하셔갖고 우리가 이 따뜻한 얘를 또 입히고 이 겉에 또 눕혀서 시간이 걸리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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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또 이것도 모양을 내야 되잖아. 우리 결함 같은 모양을 다 또 그 모양 내고 거기다 또 우리가 밑단에 또 절개를 해서 또 약간 항아리 비슷한 느낌 세련되게 나오잖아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그리고 옆 라인에 이렇게 포켓이 지원단으로 다 그것도 다 요것도 이제 결함 모양으로 요런 식으로 어, 이렇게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이 이쪽에 이 아물 쪽에는 니트를 입어도 괜찮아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니트 입어도 되고 사이즈도 또 괜찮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사이즈도 약간 칠 넘어도 괜찮고 뒤도 멋있죠.
그렇습니다.
사람이 사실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상당히 커 보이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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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장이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.
진짜 커 보이죠. 진짜 너무 이쁘죠. 네네. 오, 너무 그리고 가벼워.
네, 그렇습니다.
따뜻하면서도 가벼워.
그렇습니다.
진짜.
네, 어디도 없는, 네, 퀼팅 에르노 원피스 되겠습니다.
어. 음.
기장은 한번 품하고 재봐드리겠습니다.
우리가 또 거기에다가 또 춥다, 저는 이제 이렇게 지금 실내에서 춥다 그러면 여기 잠그시도 되지만 요렇게 해갖고 또 모양을 이렇게 내도 돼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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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렇게 모양을.
그렇습니다.
그러면 여기 살인들 이렇게 해갖고 그러면 이뻐 보이잖아.
네, 네, 네.
또 이렇게 모양을 살짝살짝 해갖고 여기다가 요런 식으로.
완벽 보온성이 훌륭한 그런 상품이 되는 거죠.
네. 그렇다고 이게 목이 뭐 쪼일 정도로 또 하시지 마시고 적당한 시-, 이렇게 모양을 내시면 진짜 좋죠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네네.
네. 어.
네. 세상 어디에도 없는, 네, 그런 원피스 되겠습니다.
네.
네, 기장이, 네, 기장이 한 백십육, 어, 백십육, 백십칠까지 되겠고요.
음.
가슴 반품이, 예, 오십 한 팔, 구, 오십 한 팔, 구 됩니다. 뭐 육십육에서 한 칠십칠 반 이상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, 네, 그런 사이즈 되겠습니다.
음, 아, 너무 멋있어.
네, 네, 세상 어디도 없는, 네, 퀼팅 에르노 원피스, 네, 팔만 구천 원 드립니다.
진짜. 이거는, 네. 음, 어, 진짜 얘 너무 커서 얘는 접는 것도 진짜 반나절 가게 생겼어.
음, 네, 그렇습니다. 네. 그래도 같이 입은 저 핑크색, 네, 실케 티셔츠는, 네, 이만 오천 원 나가는 거고요.
응, 응. 어, 그렇죠.
네, 예, 안에 입은 속바지, 예, 기모 러브 속바지 되겠습니다.
맞아요. 아,
지금 사실 뭐 겨울에 아무리 두터운 옷도 춥지 않습니까?
음,
이게 저기 내복 입을 수는 없으니까 요 속바지 입으시면 기본으로 아주 따뜻한 내복 이상 입은 그런 효과가 있는 그런 속바지.
그렇죠. 음, 음, 이런 식으로.
네, 이건 삼만 구천 원 드립니다. 네.
얘는 이렇게 여기 약간 곱창처럼 내서 우리가 곱창 속바지라고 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 너무 이쁘죠? 네.
거기에다가 이제 요게 끈을 해서 여기를 또 패치를 끄트머리 패치를 하고 여기를 레스를 또 달아서 일 부, 이 부 해갖고 여기도 너무 멋있죠.
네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. 네. 아, 체리님은 한 발로 잘 쓰시네요.
이거는
이게 중심 못 잡으면서 한 발로 잘 못 쓰는 건데.
어, 그런가요?
네.
이렇게?
네네. 한 발로 잘 쓰시네요.
이렇게 못 쓰나요?
예, 예.
어, 어머, 그런가요?
네. 네.
여기
건강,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. 네. 한 발로 잘 쓰는 거.
아, 우리 고객님 만나려면 제가 건강하고 또 이쁜 옷을 또 소개시켜주려면 건강해야 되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이왕 우리가 이 나이에 명품은 몇십만 원, 몇백만 원짜리 못 입지만 우리 만옥 쪽에 이렇게 멋스러운 거 명품보다 멋스럽게 디자인 뽑잖아요.
네. 그렇습니다. 네.
진짜 입어. 요거 요런 거.
그렇습니다.
실컷 진짜 어디 가면 조그만 이런 것도 팔십만 원, 구십만 원.
그렇습니다. 네네. 이 그림 스카프가,
아니 내가 이제 우리 며느리 선물한다고 그래서 뭐 갖고 싶는 게 미안한 게 스카프를 어디 어디 가는데 보는 게 구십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
네네. 그렇습니다.
그래갖고 제가 속으로 그냥 어떻게 그냥 저거 내가 만들어서 줄 수 있는데 그래갖고 그냥 좋게 마음 좋은 마음으로 썼죠.
네. 네.
근데 이게 얼마나 싸.
네.
명품보다 더 좋은 거 진짜 이런 거 너무 멋있죠.
그렇습니다. 그림 스카프, 네, 이만 구천 원 드리고요.
너무 어 이런 식으로.
요 에르노 원피스 팔만 구천 원 드리고, 안에 입은 실케티, 네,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.
아 진짜 이런 식으로 더 네. 음, 음.
이렇게 하시면 세상 어디도 없는 나만의 코디가 되겠죠. 네, 고맙습니다.
네. 네, 안녕.
감사합니다.